팔 년 전 헌법재판소의 반역사적 행위에 대해서 우리 공화당은 엄청나게 분노했습니다. 과연 그 당시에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탄핵이 옳았는가? 많은 국민들은 헌법재판소의 파면 결정이 잘못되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때문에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이 들어왔고 그들은 헌법을 무시하는 그러한 법 개정을 시도했습니다. 헌법재판소의 결정이 문재인 정권이 헌법을 무시하는 결과를 만들었다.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헌법재판소는 깊게 깊게 반성해야 됩니다. 이번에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소추안이 다 헌법재판소에 왔는데 헌법재판소 스스로가 헌법재판소 법을 어기는 엄청난 실수를 하고 있다. 그것은 탄핵소추안의 일부분이라도 개정이 있을 경우에는 즉시 국회로 탄핵소추안을 돌려서 재의결을 해야 된다는 것이 헌법재판소 법의 규정입니다. 헌법재판소 연구원에서 만들어낸 헌법재판소 설명에 분명히 적혀 있습니다. 이러한 탄핵소추안의 변경, 내란죄, 주요 내란죄에 대한 헌법소추안을 빼게 되면은 즉시 헌법재판소는 국회로 소추안을 넘겨서 국회의 재의결을 받아야 됩니다. 만약에 이 재의결을 통하지 않고 그냥 헌법재판소를 믿어달라, 당신들이 팔 년 전에 했던 그러한 썩어빠진 헌법재판소를 믿어달라, 어느 국민이 믿겠습니까? 즉시 국회로 헌법소추안을 넘겨서 재의결하는 것이 헌법을 지키는 것이다. 헌법재판소 재판관들은 헌법을 지켜라! 또 헌법재판소에서 헌법재판소의 소추안에 내란죄를 빼는데 소추 대리인과 헌법재판관의 짬짬이가 있다. 그것이 우리가 한 얘기가 아니지 않습니까? 헌법재판관의 권유에 의해서 내란죄를 뺀다는 것이 전 국민들이 다 맞지 않습니까? 거기에 대한 분명한 책임을 져야 되지 않습니까? 헌법재판소 판단에 맡길 수 있는 상황이 이제는 지났다는 겁니다. 헌법재판소가 그러한 짬짬이 행태를 취하고 있는데 민주당의 극우 노릇을 하고 있는데 어떻게 헌법재판소를 믿을 수가 있습니까? 헌법재판소를 다시 한 번 더 국민의 편에 서야 됩니다. 불의가 아니라 정의의 편에 서야 됩니다. 저 공산사회주의가 아니라 자유민주주의의 편에 서야 됩니다. 헌법재판관들이 올바른 자유의 편에 서기를 촉구합니다. 오늘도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체포를 위해서 경찰이 나서고 공수처가 나섭니다. 절차의 정당성이 없으면은 누가 어느 국민이 그 체포를 용납하겠습니까? 공수처는 내란죄를 수사할 수사권이 없는 집단이에요. 수사권이 없는 데서 영장을 청구하면은 그 영장 또한 불법이고 그 영장에 의해서 경찰을 동원해서 윤석열 대통령을 체포하면은 그것이 불법이고 그것이 내란입니다. 여러분, 국민들이 똑바로 지켜보고 있습니다. 생중계를 통해서 지켜보고 있는 거예요. 만약에 불법 영장으로 불법 체포를 하면은 국민의 저항뿐만 아니라 실질적인 내란 사태가 일어난다는 것을 분명히 경고합니다. 여러분, 이제 절대 물러서시면 안 됩니다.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지켜서 우리 아들, 딸들을 지킬 것이냐, 그렇지 않으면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저 공산사회주의 세력, 좌파 세력들한테 뺏겨서 우리 아들, 딸들의 자유와 민주와 인권을 버릴 것인가? 죽느냐 사느냐의 전쟁입니다. 이제 우리 공화당이 일어났습니다. 자유파 국민 여러분, 함께 모여서 저 불의의 세력, 종북 좌파 세력, 그리고 내란 주동 세력들, 내란이라는 몰이 세력들, 이재명의 민주당, 범죄자 이재명의 민주당을 척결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반드시 승리합니다. 공산사회주의 세력, 좌파 사회주의 세력, 반국가 세력, 반자유 세력이 아니라 자유민주주의 세력, 자유파 시민들이 반드시 승리한다는 것을 우리는 믿고 함께 투쟁합시다. 감사합니다.